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시더스그룹 휴스템코리아의 본부장으로부터 제가 고소를 당했습니다. 정말 황당한 사건이기도 하고 좀 어이가 없기도 하죠. 이번 영상을 통해서 제가 왜 고소를 당했는지, 뭐 때문에 이런 내용이 좀 이슈화되고 있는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알려줄 테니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에 그 고소를 당하는 것 때문에 사실 조금 머리가 아프기도 합니다. 근데 고소를 당한다고 해서 제가 뭐 죄를 졌다 그러면 사실은 뭐 그런가 보다 할 텐데, 실제로 지금 뭐 변호사님 자문도 한번 구해봤고요. 내용을 좀 들어보고 했는데 좀 어이가 없는 사건이에요. 과거에 1월 달에 제가 이 아마 영상을 올렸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이 영상의 목적은 뭐였냐면 깔끔하게 사람들 돈을 돌려달라는 거예요. 고소를 당했는데 합의 좀 봐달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그 강승일 본부장이라는 분, 이건 굉장히 이슈화 돼가지고 많은 분들, 그리고 이 사람이 뭐 몇백억을 받았다 뭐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들렸습니다. 근데 뭐 그거에서 직접 제 눈으로 본 건 없기 때문에 단순히 전 제보를 받았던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공론화를 했던 이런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내용에 따르면 당시에 고소를 당한 게 아니라 그 고소인들이 고소를 했던 강승일 본부장으로부터 고소를 했던 이런 내용을 갖다가 제가 이 사건을 공유를 해가지고 그 강승일 선생님이 꼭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왜? 그래야지 강승일 씨가 나중에 요 고소를 당한 거를 취하를 하고 서로 협의를 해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좀 해피엔딩으로 끝나자, 이런 취지에서 제가 이 영상을 공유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얼마 전에 대구에서 연락이 옵니다. 여기 이분이 이제 대구 본부장인가요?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대구에서 연락이 왔어요. 그 영상의 내용들은 당시 이거였고, 저는 이렇게 당시 얘기를 했었어요. 자, 제보자가 바라는 점은 돈 필요 없습니다. 다만 친구를 상대로 이렇게 했던 행동이나 많은 사람들이 제보자의 친구 지인이면서 동시에 이 강승일 씨와도 겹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보통 지역 동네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좀 생각을 여러 가지로 했던 것 같아요. 분명히 큰 이득을 봤던 것은 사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한테까지 자신이 번 돈을 돌려주지 못한다면 계속적인 고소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하루빨리 피해자들의 조치를 취해달라.
이런 취지로 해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겠다고 제가 나름 이렇게 뭐 영상을 올렸던 게 있었어요. 근데 뭐 그 영상을 올린다 한들 뭐 본인들이 열받으니까 아마 저를 고소했겠죠. 고소한 거는 제가 본인들의 자유기 때문에 상관은 없습니다. 대구에 있는 경찰서에, 대구에 무슨 경찰서죠? 무슨 경찰서에 모 경감인가요? 뭐 그분이 연락이 와가지고 뭐 제가 맞냐라고 물어봤고, 뭐 제 번호를 알게 된 것은 제 네이버 메일 주소가 있으니까 네이버에다가 뭐 이렇게 수사를 하겠다라고 해서 그 요청 뭐 해서 협조 요청했더니 저에 대한 정보를 갖다가 제공을 해줬고, 그래서 아마 저한테 이렇게 연락이 오게 된 것 같아요. 이들이 이제 경찰분이 한 얘기는 뭐냐면은 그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당했다는 거예요. 명예훼손. 근데 여러분들 잘 알겠지만 제가 이 영상을 찍은 취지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 공익적인 목적. 공익적인 목적이고, 두 번째 뭐죠? 두 번째는 이분이 그냥 돈을 돌려줘라 이런 목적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걸 가지고 고소를 당한다? 되게 웃긴 게, 그럼 도대체 피해자들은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는데 어떻게 경찰분이 책임을 질까? 응? 친구를 상대로 이런 폰지 사기를 치고 본인은 쏙 나와서 스타하우스 홀딩스로 가서 또 폰지 사기를 하고 가난했던 삶에 폰지 사기로 도배해서 치장한다면 과연 그 삶은 정말 아름다울까요? 그리고 정말 진정으로 올바른 일을 하고 있는 걸까요? 한 번쯤은 전 반성하고 살라, 이런 의미에서 단순히 기회를 드린 거예요. 그리고 피해자들의 돈을 돌려주자라는 얘기고, 어떻게 친구, 지인 등 관계가 있는 사람들을 폰지 사기를 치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도 떳떳할 수 있을까? 당신이 벌어들인 그 돈으로 사람들 배상 청구하지 않으면 아마 시간이 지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이분을 고소할 것으로 예상한다. 라는 제가 이런 취지의 영상을 찍었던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 때문에 화가 났는지 명예훼손이라고 고소를 했습니다. 고소한 건 좋은데요. 나중에 감당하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제가 이 명예훼손 관련해가지고 정말 화가 나는 게 뭐냐면은, 아니 정말로 피해자가 이렇게 많아요. 피해자가 몇백 명 된다고 했잖아요. 특히 이 대구에 있는 분들, 피해자분들 있으면 제보를 한번 또 추가적으로 해주세요. 이 사람이 제가 듣기로 뭐 출국금지 뭐 이런 것까지도 하겠다라고 누가 그래가지고 뭐 이 내용은 그렇다 치는데, 정말 화가 나는 거는 다른 내용이 아니에요. 진짜로 이 사람의 진정성이라는 거죠. 제가 정말 화가 나는 게 뭐냐면요, 피해자가 버젓이 있는데 그 상태에서 가해자로 추정되는 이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계속해서 자기가 이제 피해자로 몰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면서 피해자로 전환하면서 갑자기 고소를 시전한다는 거죠. 제가 이런다고 여러분들 유튜브 그만할 것 같습니까? 제가 이런다고 제가 징역살이 할 것 같습니까? 절대 안 그래요. 이미 확인을 좀 받았는데 절대 그렇게 될 가능성은 없어 보인다. 진짜로 제가 이 공익적 측면의 목적에서 영상을 찍은 게 아닌 일방적인 뭔가 정말 명예훼손 그리고 그 사람을 인생을 망가뜨리기 위한 목적으로 영상을 찍었다면 과연 제가 지금 버티고 있을까요? 제 채널이요 정말 오래됐어요. 그리고 여태까지 9,300개 정도의 동영상을 찍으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많은 걸 느꼈습니다. 결국 저는 제가 사기를 당하면서 유튜브를 시작했기 때문에 사기 피해 방지를 위해 늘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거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구보다도 저는 그런 열정으로 계속해서 시더스그룹 휴스템코리아가 문제가 있다고 했지만 작년에 제 말을 들었던 사람들은 다행히 이거에 사기당하지 않아가지고 계속해서 뭔가 새로운 삶을 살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사기를 당했던 사람들은 이미 피해를 많이 받고 정말 마음이 아픈 이런 부분들 때문에 조금이나마 뭔가 피해 회복 그리고 좀 뭔가 멘탈 회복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이런 모습들도 볼 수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시더스그룹 휴스템코리아 본부장으로부터 제가 고소를 당했는데 이거에 대해 여러분들이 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추후에 후속으로 뭐 영장이 날라오고 그런 건 아니고 뭐 이렇게 몇 월 며칠에 뭐 이렇게 출두해서 조사 받으라 이렇게 제 지역 관할에 경찰서로 오게 되면 하겠죠. 그때에 대해서 한번 제가 경찰서 또 갔다 온 소감 얘기하고 뭐 결판을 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